중요합니다. 다 털으셨으면 멈추시는 겁니다. 삼목에 대해 설명을 드립니다. 목으로 연결돼 손목이 있죠. 발목이. 안녕하십니까. NSI 바이타민 플러스의 한의사 윌리엄 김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과 만난 지도 꽤 오래됐습니다. 이제 한 달이 넘어갔는데요. 자, 지금까지 오장정비법, 오관 건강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지난번에 인간이 건강하고 통증을 없앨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우리 인간은 육신으로 움직이고 이 육신을 움직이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인데 이 마음과 육신 사이에 기운이 있다 말씀을 드렸고요. 이 기운이 흘러가다가 막히게 되면 통증이 생긴다. 결국은 기운이 잘 흘러가게 되면은 통증이 사라질 수 있다 방법을 말씀드렸고요. 이 기운이 잘 흘러가게 하려면 첫 번째 마음을 허령하게 비우시라. 고민, 근심, 걱정을 다 내려두시고 현재 만족하시고 공기를 흡입하실 때 행복해하시고 음식을 드실 때 즐거워하시라. 이 말씀 드렸고요. 육신을 항상 움직이시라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인물은 썩게 되고요. 또 문짝을 잘 열지 않게 되면 삐걱삐걱 소리가 난다. 항상 육신을 움직이라 말씀드렸고, 육신을 움직이는 방법 중에 오늘은 삼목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인간이 한방에서는 이 마음이라는 것이 심장에 거한다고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심장 속에 신이 있다는 것이 한방의 이론이었었죠. 이 신이라는 것이 내가 보고 듣고 느끼고 판단하는 모든 인지작용을 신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현대의학에서는 뇌라고 생각을 하죠. 예, 자, 한방에서는 뇌를 기항지부, 오장육부 위에 그 위에 장부에 부속을 시켰지만 이 뇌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 뇌와 뇌가 컨트롤 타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 뇌와 육체 사이에 무엇이 있을까요? 목으로 연결되어 있죠. 영어로 넥이라고 합니다. 이 목이라는 것은요, 뇌보다 중요합니다. 내가 몸을 움직일 때 뇌의 컨트롤 타워에서 신경을 통해서 명령을 내릴 때 목을 통해 내려가고요. 또 마지막에 움직임을 끝내거나 아니면은 뜨거움, 위험을 감지했을 때 그 신경 보고를 뇌로 할 때 역시 목을 통해서 올라가죠. 그렇기 때문에 목에 특히 경동맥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동물들이 사자가 얼룩말을 잡을 때도 역시 목을 물어서 숨통을 끊는다. 이거 말씀 들어보셨을 텐데요. 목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손목이 있죠. 손목 굉장히 중요합니다. 손과 팔이 연결되어 있죠. 마지막에 발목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첫 번째 손목 운동법을 먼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자, 손목을 시청자분들 따라 하셔도 좋고요. 내 가슴 앞에 가볍게 어깨에 힘을 빼고 손바닥이 안쪽을 향하게 하면 편합니다. 앞에 둔 상태에서 위아래를 흔들어 주시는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주의사항은요, 두 가지예요. 손목에 힘이 빠지셔야죠. 탄력이라고 합니다. 자, 손목에 힘을 빼시고 어깨에 힘을 빼십니다. 그러면은 팔꿈치에 힘이 빠지게 되죠. 위아래로 가볍게 like the 손끝에 있는 물기를 털어낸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요거를 100번에서 300번까지 털어주는 겁니다. 자, 1, 2, 3에서 100 times or 300 times를 털어주시는데 사실은 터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자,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다 털으셨으면은 멈추시는 겁니다. 자, 멈추고 나서 내 손바닥과 내 손가락 안에 어떤 느낌이 있는지 그 느낌을 잡아보십시오. 동양운동법과 서양운동법의 차이는요. 서양운동법은 움직이는 데 중점을 두죠. 동양운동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거운 걸 들고 헉헉 숨을 쉬면서 머슬을 단련하는 데 중점을 두지만 동양운동법은요, 멈추기 위해서 움직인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걸 정의운동법이라고 합니다. 내가 움직이다 멈췄을 때 내 몸 안에 있는 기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시청자분들은 아마 더운 여름에 특히 한국 습도가 높으니까 굉장히 덥지 않습니까? 땀이 줄줄 흐르는데 열심히 걸어가서 엘리베이터 앞에 서서 엘리베이터 버튼을 눌렀을 때 갑자기 안에서부터 땀이 쫙 솟아오르는 걸 느끼신 적이 있을 겁니다. 그와 똑같은 원리입니다. 내가 움직이다가 멈췄을 때 그때 내 몸 안에 기운이 움직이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목 운동법은요. 자, 가볍게 털어서 100번에서 300번 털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멈추시라는 거고, 언제까지 멈추느냐? 내 손바닥과 내 손 안에 흘러가는 기운, 그 기운이 더 이상 느껴지지 않을 때까지 멈춰주시고요. 그게 느껴지지 않게 되면 또 한 번 하셔서 3세트를 하시면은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깨 아프신 분들 오십견, 팔꿈치 통증, carpal tunnel syndrome 그러죠. 손목 아프신 분들, 특히 손가락 아프신 분들 많으시죠? Arthritis 이런 분들 굉장히 도움이 되니까 오늘부터 꼭 한번 손목 털기 시작해 보십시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